이제 수학투의 주제는 아마 최초 위치. 그 다음에 수학투에서의 주제는 이거고, 이건 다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쵸? 최초 위치라는 것은 뭐야? 어디를 출발했는가예요. 이해됩니까? 자, integral 브이엑스가 뭐가 돼요? 브이티라고 할게요. 뭐가 돼요? 속도를 적분하시면은 위치가 되거든요. 그럼 뒤에 뭐가 생겨요? 그렇죠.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t가 영일 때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t가 영일 때는 건 최초의 순간이죠. 이게 최초 위치예요. 알겠습니까? 적분해놓고 그냥 좋다고 계산하시다가 어 그래요. 어, 여러분들이 틀린 그 문제가 그렇네요. 십구 번 문제, 유월 평가원 십구 번 문제가, 그쵸, 위치 문제가 나와서 아, 고맙습니다 하면 되는데, 제가 심지어 기출에 대해서 제목을 그랬었는데요. 어, 속도거리는 사 점 치고는 고맙다. <laughs> 고맙습니다. 너도 사 점이구나. 어머, 아, 이런, 이렇게 감사할 때가 속도거리가 사 점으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점으로 나오면 에이 좀 그런 거고, 사 점으로 나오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알고 있습니다. 정답률이 형편이 없다는 걸. 야, <laughs> 충격적이는데, 야, 오월도 이건 왜 틀렸냐? 이랬는데 충격적이야. 이거 진짜 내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정답률이 충격적인데 왜 그럴까? 맨 뒤에 있어서 그럴까? 과연? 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사 점 나오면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어려울 만한 문제가 한 딱 두 문제밖에 없고, 그중 하나가 이제 약간 그 삼차함수 그래프를 활용하거나 아니면은 그 특징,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이동, 뭐, 뭐 예를 들면 위치의 변화량이 얼마인데 뭐 거리가 얼마를 넘어설 수 없다, 이런 특징을 갖고 푸는 문제가 있는데, 그거 말고는 다 고마워요. 알겠습니까? 요거 두 개만 아시면 돼. 그 다음에 요 세 개는 사실은 옛날에는 내신 주제였거든요. 요, 요, 요 단어는 위치의 변화량인 건 내신 주제였어. 어, 제가 다 기출에 대해서 다 열심히 써놓았어요. 알겠습니까? 자, 내가 여기 갔다 여기 갔으면 현재 위치 얼마야? 사예요. 오케이? 이해하시겠습니까? 현재 위치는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속도를 적분하신 다음에 최초 위치를 반영하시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왜냐면 내가 <laughs> 너희들 다 처음 본 얼굴들 하고 있으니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니. 근데 하지만 괜찮아. 이걸 묻진 않으시겠지. 이걸 물으시면 선생님 뭐 하시는 거야? 수투를 시험 보겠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내도 돼, 안 돼? 된다니까. 이 기반 안에 깔려 있는 거니까. 근데 내가 딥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잖니. 자, 적분하시면 얼마가 나와? 놀랍게도 이가 나와요. 그래서 너희들이 십구 번 문제를 틀린 거야, 이 바보들아. 알겠습니까? 적분하시면 얼마가 나오죠? 이가 나오죠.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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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미치겠네? 속도를 적분하시면 이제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니까, 알겠습니까? 적분하시면 이가 나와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현재 위치는 이에다가 뭐야? 최초 위치 이를 반영하셔서 사가 되는 거고요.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입니까?
이가 됩니다. 왜냐면 난 여기 있다가 여기 갔기 때문에 위치는 이만큼 바뀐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그럼 알겠죠? 최초 위치가 사라지는 건 적분값이 위치의 변화량이고요. 이동거리는 얼마야? 오, 삼 해갖고 팔이 되니까 절대값이 와서 간다 뭐 이런 거야. 알겠습니까? 옛날에는 얘만 나오거나 얘만 나왔는데 몇 년 전에 평가원이 얘를 대놓고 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셋 다 아셔야 되는 주제가 되었습니다. 알겠습니까? 내신에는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밑에다 써놨어요. 네모칸 친 건 뭐라고? 수투에서 요약한 것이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됐니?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정말 궁금하시면 제가 수투 옛날에 찍은 영상 열어드릴게요. 자, 아 왜냐? 우리가 실제로 풀고 고민할 문제는 얘는 아니다. 우리는 뭐냐? 바로 평면 위에서 움직인 거리, 곡선의 길이, 요 두 가지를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평면 위에서 움직인 거리와 곡선의 거리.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돌아가서 속도할 때 했던 게 있죠. 속도에서 뭘 배웠습니까? 아, 시험은 삼 주 남았는데 너희들의 시험도 얼마나 작고 귀여운 점수가 기록될지 알겠네요. 뭘 배우셨죠? 수학 이에서 배운 거 말고 평면에서의 속도란 걸 놀랍게도 배웠다고요. <laughs> 얘가 일로 간 거 이렇게 움직였으면 얘는 이쪽 속도와 이쪽 속도가 있다. 와 함께 그래서 뭐더라? 속도를 좌표 형태로 쓰기 시작하더라. x와 y를 따로따로 쓰기 시작하더라. 우와, 이 놀랍도록 청순한 얼굴들은 뭘까? 기억납니까? <laughs> 기억 안 나요? 이거였잖아, 그치? 이해 돼요? x식 따로 y식 따로. 그래서 매개변수 함수 이래서 배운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배웁니까? 속도에. 와, 너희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공부가 얼마나 문제가 큰지를 알 수 있지. 속도의 크기 어떻게 구했나요? 자, 속도는 이거였죠. 속도의 크기 뭐였어요? 얘를 가지고 뭐 한 거였어요? 피타고라스를 쓴 거였어요. 일로 가시든 간에 얘 거리만 구합니까? 일로 가시든 간에 맞잖아요. 예를 들면 이 방향으로 가든 간에 이 방향으로 가든 간에 뭐는 똑같아요? 이 길이는 똑같으니까 뭘 구하시면 되겠다? 피타고라스를 구하시면 되니까 얘를 어, y는 아니, x는 x는 에프티, y는 지티라고 주어진다면 뭐예요? 속도의 크기는 이거를 미분하시면 그쵸? x의 변화율이죠. 그쵸? 요거에 주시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평면 위에서 움직인 거리야. 우리는 속도를 뭘로 변환시키고 싶은 거예요? 거리로 전환시키고 싶은 거죠. 뭔지 알겠습니까? 그럼 속도를 거리로 전환시키는 방법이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재밌게 나와요. 봐봐요. 속도를 거리로 바꾸고 싶은 거야. 맞니? 우린 이미 알고 있어. 봐봐. 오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로 두 시간 달렸습니다. 나는 얼마나 달렸어요? 얼마나 달렸어요? 어, 미치겠네. 오십 킬로미터 per hour로 두 시간 달렸으면 총 달린 거리는 백이라고 알려줬어요. 맞죠? 넓이 얼마야? 팔이죠. 이거라면 되겠네. 이 미세한 변화량들을 적분하면 넓이가 되듯이 이 미세한 변화량은 뭐야? 속도라는 거예요. 속도 오십이면, 그쵸? 한 시간 오십이면 한 시간인데 일 초로 따지면 오십, 오십 이거야. 그 일 초를 육십 초, 일 분. 그 다음에 육십 분을 누적하면 뭐가 돼? 백 킬로미터만큼 달려져 있다가 되는 거예요. 뭔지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 하면 돼요? 속도를 시간만큼 누적하면, 오케이? 추상적으로 해석한 겁니다. 속도를 시간만큼 누적시키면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바로 내가 이동한 거리가 된다는 거죠. 뭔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평면 위에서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 요거만큼이 내가, 잘 봐요. 내가 요만큼 간 게 요만큼. 아주 작은 요것뿐의 요거를 뭐라고 해요? 속도라고 하죠. 변화율이죠. 그쵸? 내가 변화율을, 변화율을 찰나에 요만큼 갔어. 또 찰나에 요만큼 갔어. 또 찰나에 요만큼 갔어. 또 찰나에 요만큼 갔어. 찰나에 요만큼 갔어. 이 찰나 것들을 다 누적하면 뭐가 돼요? 내가 이만큼 갔어가 나온다 그랬죠. 그쵸? 그거를 그대로 수식화하시면 되겠네. 찰나에 요만큼 가를 뭐 한 거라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누적하시면 되겠네요. 자, 됐어요? integral A부터 B까지 찰나의 것. 그쵸? 찰나의 것.
누적하시면 되겠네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거야. 저기부터까지 어떻게 갔습니까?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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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씨발 이러고까지 해야 돼. <laughs> 아, 나 그만할란다. 대충 뭔지 알겠어요? 아, 마음이, 마음이 졸라 쓰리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아, 속도를 구할 줄 알아야죠. 거리 전환하지. 알겠습니까? 너희들이 유한할 때, 유한한 상황에서 보는 생각과, 그쵸? 요거를 찰나에서 보는 생각이 같아요. 속도를 시간만큼 누적한 거 아닌가? 그럼 속도를 뭐야? t가 일부터 t가 오까지 시간만큼 누적하면 속도를 누적하면 될 거 아닌가? 알겠습니까? 속도를 누적한다는 거에 평면이라는 점이 새롭게 도입됐으니까, 그렇잖아요. 평면에서의 속도만큼을 뭐 한다? 누적시킨다는 건데, 그쵸? 움직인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뭐 하셔야 돼? 부호 요소를 제거하신 다음에 가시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외우셔도 괜찮고요. 그냥 근데 그냥 외우자니 약간 내용 자체가 좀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알겠어요? 자, 거기 써 있는 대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더라? integral a부터 b까지. 그쵸? 만약에 이렇게 써져 있을 때 얘기겠죠? 그쵸? 뭐야? 하시고 또 씌우시고. 됐습니까? 이거를 하시면 되겠다. 됐습니까? 원래 그 괄호 있어갖고 이거 제곱해야 되는데 아, 그냥 깔끔하게 씁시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곡선의 길이. 자, 요 두 개는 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평면에서 내가 지금 뭘 구한 거야? 움직인 거리를 구한다는 건, 그쵸? 내가 지금 방금 보면 A부터 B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한다는 건 여기서부터 요렇게까지 움직인 뭐 한 걸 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거리를 구하는 건 뭐랑 똑같아요? 여기부터까지의 길이를 구하는 것과 같은 얘기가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떨 때 쓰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주어졌을 때 써요. 자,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하면 요거는 어떻게 주어지겠습니까, 얘들아? 요건 어떻게 주어져요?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어떻게 주어져요? 얘는 이렇게 주어집니다. 오케이? 얘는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면 아주 어렵지 않아요. 얘는 지금 x는 에프티, y는 지티라고 따로따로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얘는 x는 뭘로 주어져? 그냥 x야. 그 y는 뭘로 주어져요? f로 주어지기 때문에 그대로 넣으시면 똑같아요. x와 에프엑스, x 미분하시면 그렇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요, f prime t 제곱에, 그쵸?
요거죠? 이해됩니까? 얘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더라? 얘는 매개 변수를 썼을 때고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함수 형태를 썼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왜 일입니까? x와 에프엑스여서 일이긴 한데 또 생각하시면 그거야. 봐봐. 단위. 일이 한 단위잖아. 요만큼 한 단위 변할 때 에프엑스 곱변화량. 요거를 계속 누적하게 되는 거예요. 뭔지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고, 뭐 제일 좋은 건 뭡니까? 그냥 외우세요. <laughs> 이게 x면 이게 미분한 거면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좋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두 가지 주의사항만 하시면 되겠네요. 이게 키죠. 아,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뭐야? 이것도 잊어먹으니까 문제인데 어쨌든 제가 스포를 드릴게요. 얘는 수능까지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식 잘 째려봐요. 뭐가 보여요? 루트 보이죠? 제곱 보이죠? 오케이? 이 요소가 있습니다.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 요소가 있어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는 요소가 있을 거예요. 어, 이게 뭔 소리입니까? 이따 말씀드릴 거야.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자, 제곱하고 루트 했네? 조심하셔야 되겠네? 뭐니? 제곱시킨 다음에 루트로 나오네? 뭐야? 부호 조심하셔요. 알겠습니까? 당연히 뭐야? 절대값 조심하셔요. 자, 이따 문제 보시면은 이게 뭔 말인지 알 거고요. 당연히 실제 수능에도 이걸 함정 삼아, 함정 아니죠. 그렇죠? 왜냐면 이 정도는 이제 뭐야? 가려놓은 게 아니라 이 정도는 얘들아 공부했으니까 알겠지 정도인 거죠. 그렇죠? 착오하고 대충 푸는 애들을 저격하는 용도로 문제를 출제했겠죠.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문제 볼게요. 라고 할라 했는데 쉬었다 합시다. 어, 이거는 그냥 낸 거고요. 직선 위로 움직이죠. 이거는 평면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브이티가 얘고요. t는 영일 때 원점에 있다. 영일 때부터 이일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정확히 쓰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영부터 이까지 이 사인 파이 t 디티다. 맞아요? 틀렸죠? 그쵸? 여기에 들어가야 되죠. 맞습니까? 속도가 영보다 작은 데에는 뭐예요? 꺾어 올려서 양수 만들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파이니까 뭐예요? 영부터 일까지랑 일부터 이까지가 나눠지겠네요. 맞습니까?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는 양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뭐야? 음수가 나오니까 그쵸? 마이너스 다 답으로 빼주고 푸는 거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뭐 돼요? 간단한 거니까. 계산도 안 하겠습니다. 다음요. 요게 이제 새로 배운 겁니다. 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또 실수하라고 틀려봐라 이런 거지. 아, 미안해요. 알겠어요. 좌표 평면 위로 움직이는 점 P, X, Y에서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면은 움직인 거리를 구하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두 줄을 쓰시면 돼요. 먼저 미분 하나 하시고요. 얼마입니까?
삼 에이 코사인 제곱 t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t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것도 예쁘게 정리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요. 여러분들 남 놓고도, 남 놓고 기역자도 모르니까 그냥 예쁘게 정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뭐 하셔야 돼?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하신 다음에, 그쵸? 더하시고, 그쵸? 루트 씌우겠죠. 자, 그러면 식은요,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고요. 자, 제곱 그냥 쓸게요. 알겠습니까? 한번 쓰겠습니다. 구 에이 제곱에, 자, 제곱하시면 코사인 네 제곱 t, 사인 제곱 t. 그러니까 부호는 무용지물이었던 거죠. 맞습니까? 자, 더하기 구 에이 제곱에 사인의 네 제곱 t, 코사인 제곱 t가 되고, 맞습니까? 자, 안에 것만 먼저 계산할게요. 안에 것만 계산하시면 묶을 거 묶으시면 되겠네요. 구 에이 제곱 묶으실 수 있고요. 어차피 나가긴 할 건데 그냥 천천히 구 에이 제곱 묶고요. 코사인 제곱 t, 사인 제곱 t, 사인 제곱 t, 코사인 제곱 t가 있으니까 사인 제곱 t, 코사인 제곱 t 묶였고요. 그럼 코사인 제곱 t 하나 남고요. 여기는 사인 제곱 t 하나 남죠. 얘 얼마예요? 일이네요. 그렇죠? 그대로 루트를 씌우신 상황이니까 루트를 벗고 나오면은, 그렇죠? 뭐가 돼요? integral 영부터 이 파이까지. 맞습니까? 벗고 나오시면서 뭐가 돼요? 삼 에이의 사인 t, 코사인 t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됐어요? 어, 여러분들아, 이러시다가 틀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라. 알겠나요? 뭐예요? 루트의 제곱을 벗길 때에는 쓰셔야죠. 알겠습니까? 이래놓고 어머 실수했습니다. 아니라고, 이걸 노리는 거라고. 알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문제는 상관이 없죠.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니까 얘는 양수야 음수야? 그리고 빨리 생각해야지. 양수죠. 근데 얘는 양수죠. 그러니까 사실은 안 씌우셔도 답은 어, 가, 가능한데 당연히 여러분들 뭐 노리고 내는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안 틀렸다고 뭐 안 틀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계산은 여러분들의 자유로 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삼 회 나가시고 치환적분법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야? 이 달고 그냥 배각 쓰셔갖고 사인 이티로 바꾸셔도 되는데, 배각은 생각 안 나면 굳이 이렇게 안 쓰셔도 되니까 치환적분법 쓰세요. 사인 t를 x로 치환하시면 코사인 t d가 되니까 뭐가 되는 거냐? 범위 바뀌시면 되죠. 사인 영은 일, 영이고요. 사인 이 파이는 일이니까 요거 계산하시면 끝나겠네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자, 일 번입니다. 어, 곡선이 x 따로 y 따로 정의되어 있으면 그냥 뭐야? 무지성으로 바로 하나 쳐주시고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래요? 엘엔 이부터 엘엔 삼까지 제곱하실 거죠? 자, 그럼 제가 그냥 쓸게요. 처음에 한번. 자, 제곱하시고요. 자, 가장 멍청하게 써보겠습니다. 어, 가장 똑똑한 것 같지만 사실 가장 멍청한 짓이죠. 이티 마이너스 뭐 하시면 돼? 두 배니까 어, 그리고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뭐야? 얘를 제곱하시겠죠. 그쵸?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더하기 제곱하신 다음에 얘가 디티가 되고요. 자, 그 다음 계산 어떻게 하냐? 가만 봤더니 엘엔이 엘엔 삼이고 루트에다가 요 계산하시면 이의 이티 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이 디티가 되고, 기가 막히게 계산을 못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죠? 얘를 적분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쵸? 기가 막히게 계산을 못하는 방법. 얘를 적분하려고 이제 S 되겠지. 어떻게 하실까? 막 이거 막, 아, 섬치한 적분법 뭐 이 막 미분해봐야 되나 뭐 이럴 수 있는데, 자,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 이거예요. 예, 자, 보시면 제곱하시면 이의 t승 마이너스 이, 그냥 제곱하시고 뒤에 뭐야? 그치? 이거 뭐니? 가운데 두 배의 이의 t승 이의 마이너스 t승 역수니까 곱해서 이잖아. 더하기 사가 왜 붙었겠니? 얘를 부호를 바꿔주는 역할을 한 거죠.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부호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셨으니까 얘는 뭐가 돼요? 이의 이티 더하기 이, 그치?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티가 돼서, 맞죠? 다시 쓰시면은 뭐야? 이의 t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t의 제곱이 되고요. 루트 루트니까 그냥 나가셔서 뭐야? 엘엔이 엘엔 삼에다가 이의 t승 이의 마이너스 t승 dt 하시면 되는 거죠. 뭔지 알겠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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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분하시면 이거죠? 제곱하시면 가운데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맞죠? 제곱하실 거죠? 사죠? 더하죠? 이 사가 뭐라고요? 부호 바꿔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야? 내가 잘 알면 얘만 쓸 수 있죠. 알겠습니까? 제곱하시고, 그쵸? 부호 바꾼 다음에 루트를 씌웠으니까, 정확히 말하면 제곱 제곱해서 부호 바뀐 다음에 다시 쌓은 다음에 제곱으로 루트를 씌웠으니까, 그럼 당연히 아까 내가 말한 주제가 당연히 떠올라야지. 제곱하고 루트를 씌웠으니 뭐가 나와? 그렇죠. 둘 다 양수니까 여기서는 안 걸리죠. 알겠습니까? 어, 걸려놓고 실수라고 말하기 없게. 나 지금 몇 번 강조했다. 알겠니? 키워드 두 개밖에 없다. 좀 빨리 볼까요? 재습 두 개 또 한번 또 하고 난 다음에 뭐야? 또 빨리 보셔야지.
됐니? 역수네? 또 이에이비가 날아가겠네? 그치? 제곱하시면 얼마 나와? 팔 나오네? 그렇잖아. 아니 제곱하시면 봐봐. 제곱하시면은 두 개 곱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인데 얘 제곱하면 얼마야? 십육이래. 그럼 더하시면 플러스 팔 되니까 아이 또 뭐야? 부호 바꾼 정도지. 됐습니까? 자, 그럼 내가 얘를 안다 치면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보자마자 부호가 바뀌어 있는 상태로 나오는 거니까 그냥 쓰시면 되겠네. 알겠어? 양순지만 확인하시고 그냥 쓰시면 되지. 뭔지 알겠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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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 자식들 아는 건가 확실하게? <laughs> 오늘 알 것 같은데 왜 너희들의 풀이는 그렇게 안 보이진 않은? 아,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게 없으면은 이 부호 바꾼 요소가 없으면 뭐가 돼? 루트를 처리할 방안을 우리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안 주면 그건 고등수학이 아니잖아. <laughs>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부호 바꾼 요소가 있을 수 있다 이 얘기고요. 자, 식이 하나로만 주어졌네요. 그렇죠? 첫 번째는 그냥 풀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건요. integral 일부터 루트 이까지고요. 루트에다가 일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뭐 하셔야 돼? 미분하셔야 되겠네. 그렇죠? 미분하시면 이분의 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분의 일이네요. 됐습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얘를 또 제곱하시는 거죠. 어, 헷갈리면은 요렇게 쓰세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쓰면 좀 더 잘 보이긴 해요. 왜요? 아까도 말했잖아. 부호 바꾸는 게 보이지. 왜냐면 이에이비 날아가니까 날아가면서 x가 사라지겠지. 그렇죠? 어쨌든 간에 한번 쓸게요. 그래도. 네, x로 썼네요. x, x로 써있네요. 맞아요. 네, integral 일부터 루트 이까지가 나오고요. 맞습니까? 자, 계산하시면은 일 더하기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두 배 하실 거죠. 그럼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그럼 더하시면 이제 뭐가 돼? 여기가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고. 이렇게 보면 진짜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초에 시나리오를 다 알고 있어야지. 이렇게 보면 이제 뭐하죠? 이런 생각이 든다고. 이걸 누가 묶어갖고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하지. 알고 있으면. 모르고 있으면 생각하는 것도 좀 짜증나잖아. 그치? 그럼 사분의 일을 한번 묶어 빼셔야, 그래야 x제곱 나오고 여기가 이가 나오고 여기에 또 뭐가 나와? x제곱분의 일 나오는데 이건 뭐지? 하는 순간도 <laughs> 난 높은 기억자 모른다고. 내 말 알겠니? 알겠어요. 그러니까 뭐야? 부호 바꾸는 요소가 있을 수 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 계산하시면은 부호가 바뀐 채로, 그렇죠? 나오실 거고요. 당연히 뭐 하셔야 돼? 사실 절대값인데, 맞습니까? 일부터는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신경 안 쓰시고 자유롭게 나오시면 되겠죠. 알겠냐 얘들아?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요. 자, 계산하셔야죠. 그쵸? 일 플러스, 자, y prime 때려 놓으시고 이분의 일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네요. 제곱하시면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 있는 거고요. 이의 x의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있는 거네. 자, 생각해 봅시다. 나가겠죠? 마이너스 두 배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이 만나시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왔고요. 더하기 일 하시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바뀌었네요. 역시. 역시 부호 바꾼 요소가 여전히 있네요. 뭔지 알겠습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얘는 그냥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쵸? 자, 얼마야? 이분의 일 나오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부호가 바뀐 채로 얼마가 되면 돼? 마이너스 x 디엑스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자, 무슨 함수죠? 그쵸? x, x는 같죠? 맞습니까? 그러면 뭐야? 영, 두 배 잡으시고 푸시면 되고요. 요게 신호라고 말씀드렸고요. 알겠습니까? 아, 다 했어요. 다 했고요. 그 이백오십이 번은 되게 쉬워요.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함수를 갖고요. 에프 영은 영이고요. 에프 일은 루트 삼이고요. 어, 이거 뭡니까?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주어 다 빼고 하지 마세요. 곡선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 여기 두 개를 잇는 곡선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곡선의 길이는 최소는 언제일 때 나와요? 답은 이입니다. 이렇게 해석만 하셔서 푸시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너무 쉬운데 나봤어요. 맨날 적분이라고 하면 맨날 뭐만 해? 맨날 길이만 주구장창 구하다가 이런 거 되면 또, 아, 또 뭐야 또 이럴까 봐.